네, 사 강 일 경기 이진욱 선수와 황윤석 선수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진욱 선수는 이전 팔 강에서 마크 이안필로 선수 상대로 굉장히 좋은 공일 스탯과 크리켓 스탯 보여주면서 올라왔고요. 황윤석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전 팔 강에서 기존의 강자 이태경 선수를 꺾으면서 이번 사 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두 선수 모두 크리켓 그리고 공일에서 굉장히 높은 스탯을 보여줬던 두 선수이기 때문에 과연 이번 경기 어느 선수가 이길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디들은 황윤석 선수의 디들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불 위쪽 끝에 위치한 것으로 일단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맞고 나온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되면 황윤석 선수의 선공으로 사 강 일 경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네, 사 강 일 경기 황윤석 선수의 선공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이번에도 팔 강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이십 트리플 감을 보여줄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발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세 발 모두 이십 트리플 근처에 모이는 모습 보여준 황윤석 선수입니다. 네, 이진욱 선수의 첫 세 발도 봐야겠어요. 첫 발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두 번째 발 살짝 빠졌고요. 네, 마지막 발 이십 싱글 들어가면서 두 선수 모두 일 라운드에 이십 트리플, 오 트리플, 이십 싱글 기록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황윤석 선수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아, 마지막 발은 이번에도 살짝 오 트리플로 빠졌습니다. 네, 이진욱 선수 첫 발 이십 트리플. 네, 두 번째 발도 이십 트리플 들어갔습니다. 네, 세 번째 발도 들어가면서 손에이티 기록해낸 이진욱 선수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백이십육 점으로 다음 턴에 좋은 어레인지 남길 수 있습니다. 아, 살짝 오른쪽으로 빠졌습니다. 네, 그래도 마지막 발 살짝 오른쪽으로 빠진 것을 커버하면서 이십 트리플 잘 노려준 황윤석 선수였습니다.
살짝 타겟 위쪽으로 떴고요. 아, 이러면 이십 트리플 보나요? 네, 마지막 발 옆쪽으로 잘 피해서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백이십육 점 남겨놨습니다. 네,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하나 더 들어갔고요. 아, 마지막 발은 살짝 떨어지면서 백사십 점, 그래도 백오 점 좋은 어레인지 남겨놨습니다. 네, 이진욱 선수 백이십육은 십구 포마크의 디블, 아니면 십육 싱글에 이십칠의 디블, 끝까지 디블 어레인지까지 볼 수 있습니다. 네, 십육 루트 선택했고요. 이십 트리플에 디블 있습니다. 아, 살짝 빠졌고요. 구십 점, 십팔 트리플 보겠죠? 네, 십팔 트리플 들어가면서 삼십육 점 남겨놓은 이진욱 선수입니다. 황윤석 선수 백오 점, 십구 트리플 또는 이십 트리플 먼저 갈 것 같습니다. 네, 사십오 점, 오에 이십 더블 혹은 십삼에 십육 더블 보겠죠. 네, 십삼 들어갔고 십육 더블 남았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마지막 발 십육 더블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사 강 일 경기 성공을 가져간 오공일 황윤석 선수가 투표했습니다. 네, 두 번째 크리켓은 이진욱 선수의 선공으로 시작되겠습니다. 네, 이진욱 선수 이전 오공일 톤에이티 기록할 정도로 이십 트리플 감 굉장히 좋았거든요. 스타트 몇 마크 해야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위아래로 살짝 빠졌고요. 아, 마지막 발 싱글 들어가면서 쓰리 마크로 이십 영역 가져간 이진욱 선수였습니다. 바로 십구 영역 오픈했고요. 더 들어갔고 이십 보나요? 아, 마지막 발 이십 영역 try 했으나 살짝 높았습니다. 그래도 십구 식스 마크로 점수 오십칠 점 가져가는 황윤석 선수였습니다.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 점수 역전돼서 지우러 갈 수 있습니다. 살짝 빠졌고요. 네, 그래도 마지막 발 이십 트리플로 커버하면서 백 점 기록해낸 이진욱 선수입니다.
십구 봅니다. 트리플 들어가면 점수 역전됩니다. 아쉽게 위로 한 칸 빠지면서 점수 역전은 해내지 못한 황윤석 선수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진욱 선수 바로 십구 지우러 갈 수 있겠죠. 싱글. 네, 지원했고요. 마지막 발 점수 보겠죠? 아, 점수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제 황윤석 선수 십팔 영역 보겠죠? 오늘 이태경 선수와 경기할 때도 십팔 영역 굉장히 좋은 감 보여줬습니다. 십팔 트리플 필요합니다. 아, 선행 다트를 맞고 살짝 옆쪽으로 빠지면서 십팔 쓰리 마크로 영역 가져가는데 그쳤던 황윤석 선수입니다. 이진욱 선수 점수로 갈지 지우러 갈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우러 갔던 모습 보여지고요. 네, 점수로 갔습니다. 네, 마지막 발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그래도 팔십 점 점수 더 벌려낸 이진욱 선수였습니다. 트리플 들어갔고요. 하나 더 들어갔고요. 네, 마지막 발 이십 영역 지우려고 try했던 황윤석 선수입니다. 아쉽게 이십 트리플 들어가지 않아서 지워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역시 이전 모습과 같은 모습으로 십팔 트리플 굉장히 자신감 있게 넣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진욱 선수 점수 역전해야죠. 점수 역전했습니다. 마지막 발. 아, 마지막 발도 지우러 가지 않고 점수를 받던 이진욱 선수였습니다. 네, 하지만 싱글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면 황윤석 선수 이번 턴 이십 지워내야죠. 네, 먼저 지우고 십팔 영역 봅니다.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하나 더 들어갔고요. 아, 역시 오늘 십팔 트리플에 대한 굉장히 좋은 감과 좋은 샷을 보여주고 있는 황윤석 선수입니다. 네, 이진욱 선수는 이번 턴 최대한 십칠 트리플 넣으면서 점수를 따라가줘야 됩니다. 아, 이번 턴 세 발 모두 다 왼쪽으로 조금씩 빠지면서 십칠 영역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그다음 황윤석 선수 공격적으로 십칠 가져갈 수 있겠죠. 십칠 가져갔고요.
십오까지 가져왔고요. 십육 보나요? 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조금 빠졌습니다. 아, 여기서 십육까지 가져갔다면 영역적으로 굉장히 많은 땅, 네 개의 땅을 가져가면서 이번 크리켓 유리하게 더 가져갈 수 있었는데요. 아쉽게 한 칸 빠졌습니다. 아, 이진욱 선수 살짝 위로 빠졌습니다. 네, 십육 영역에서 위아래로 조금 빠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런 황윤석 선수 여유롭게 십육 가져가면 불까지 볼 수 있겠죠. 아, 디블 들어갔어요. 네, 마지막 발 S불 들어가면서 십육 트리플 디블 S불로 두 번째 크리켓 후공에서 브레이크 해냈습니다. 아, 황윤석 선수 이번 후공 크리켓 오 점 오칠 기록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십, 십구 영역에서까지 살짝 헤매는 모습 보여줬으나 십팔 트리플 쏘면서 역시나 본인의 샷, 본인의 기량 다시 올라왔습니다. 네, 성공 크리켓 굉장히 유리하게 진행하려면 이십 가져가야겠죠. 네, 쓰리 마크로 그래도 이십 영역 가져갔습니다. 네, 이진욱 선수 이번 크리켓 후공에서 브레이크 해내고 다음 오공일 성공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십구 영역 오픈했고요. 네, 점수 트리플 들어갔고요. 이십 보겠죠? 아, 타겟보다 살짝 아래에 꽂히면서 지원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오십칠 점 가져가면서 좋은 스타트 됐습니다. 황윤석 선수 이십으로 점수 보겠죠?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십구 보나요? 아, 십구 타겟보다 살짝 아래에 꽂혔지만 그래도 팔십 점으로 점수 역전을 성공해낸 황윤석 선수입니다. 이진욱 선수 십구 영역 봅니다. 네, 이십 먼저 지우러 갑니다. 네, 이십 싱글로 이십 영역 먼저 견제하면서 지원했습니다. 네, 황윤석 선수 굉장히 좋았던 십팔 영역입니다. 네, 십팔 트리플 들어갔고요. 십구 보겠죠? 네, 십구 더블로 깔끔하게 지원했습니다. 네, 점수 차이는 이십이 점 차입니다. 이진욱 선수 십칠 트리플 넣으면서 점수 역전해내야 됩니다. 싱글 아, 살짝 빠졌습니다. 네, 그래도 마지막 발 트리플 들어가면서 십칠 파이브 마크 기록해냈습니다.
네, 세 발 다 십팔 영역 던지면서 쓰리 마크 오십사 점 가져간 황윤석 선수입니다. 네, 십칠 트리플 들어가야 점수 역전됩니다. 네, 마지막 발도 십칠 가겠죠? 네, 마지막 발 십칠 트리플 들어가면서 그래도 오 마크로 점수 역전에 성공해낸 이진욱 선수입니다. 네, 황윤석 선수도 마지막 발 십팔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자, 과연 어느 선수가 먼저 삼 대 영역을 지우러 갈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십칠 트리플 들어갔고요. 한 칸 빠졌고요. 다시 십칠로 내려오나요? 네, 다시 십칠 점수 가져가려고 했던 이진욱 선수였습니다. 네, 이번 턴에 아쉽게 십팔 지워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십칠 사 마크를 기록하면서 점수 역전 성공했습니다. 네, 황윤석 선수 점수 역전했고요. 바로 십칠 보나요? 네, 바로 십칠 영역 지원의 황윤석 선수였습니다. 네, 마지막 발에 싱글이 들어가면서 지워내지 못했다면 위험할 뻔했지만 그래도 마지막 발 끝까지 집중하면서 지어냈습니다. 아, 타겟 위쪽에 살짝 가렸습니다. 아, 마지막 발 피해서 밀어 넣어봤지만 선행 다트에 그래도 맞으면서 좀 빠졌습니다. 네, 황윤석 선수 공격적으로 십육, 십오 갈 수 있습니다. 십육 가고요. 네, 좋습니다. 그래도 십육 영역 가져간 황윤석 선수입니다. 자, 점수 차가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이진욱 선수가 이번 턴 칠 마크 또는 구 마크 십오 영역 기록한다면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한 발로 오픈했고요. 싱글. 네, 마지막 발 십오 트리플 들어가면서 사십오 점 앞서 나가고 있는 이진욱 선수입니다. 이번 턴 황윤석 선수 십팔 트리플로 점수 가져가고 지어낼 수 있을까요?
점수 가야 됩니다. 아, 이거는 첫발 소공다트 맞고 빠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면 이진욱 선수 이번 턴 십팔 영역, 십육 영역 지워낸다면 이번 후공 크리켓 좀 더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십팔 지워냈고요. 이번 턴 한 발 십육 더블 혹은 십육 트리플이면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것을 선택할까요? 와, 십육 더블로 지원했습니다. 아, 이러면 이번 턴 이진욱 선수 유리하게 가는데요. 황윤석 선수 bull부터 가나요? 네, bull부터 갑니다. 네, 디불 들어갔고요. 와, 황윤석 선수 여기서 디불 가지 않고 디불을 더 try하지 않고 십오 트리플 지원에는 선택을 했습니다. 아, 이러면 이진욱 선수 bull 쓰리 마크면 이번 크리켓 가져갑니다. 첫 번째 발 중요합니다. 아, 살짝 빠졌고요. 디불 필요합니다. 스불. 아, 살짝 위에 가렸는데요. 이번 턴 디불 필요합니다. 아, 디불 들어가지 않고 살짝 옆쪽으로 빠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황윤석 선수 결승 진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황윤석 선수 결승까지 필요한 건 단 bull 두 발입니다. 네, 긴장 푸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결승까지 단 bull 두 발입니다. 한 발 들어갔습니다. 황윤석 선수가 bull 두 발로 마무리하면서 삼 대 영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 황윤석 선수 첫 번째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 오늘 황윤석 선수 기존의 강자들을 꺾으면서 결승에 올라왔고요. 지금 서병수 선수가 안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